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평화로운 산골 마을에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 마을에는 도라지라는 이름을 가진 마음씨 곱고 아름다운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도라지에게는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란 동네 친구인 한 소년이 있었지요. 두 사람은 오누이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서로를 의지하며 자랐습니다. 둘은 언덕에 나란히 앉아 저 넓은 세상에 대해 이야기하며 언젠가 어른이 되면 꼭 혼인하자고 약속했습니다. 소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도라지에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소년이 집안의 뜻에 따라 공부를 하러 먼 중국으로 떠나게 된 것입니다. 소년은 도라지의 어깨를 잡고 굳은 목소리로 약속했습니다. 꼭 성공해서 돌아올게. 10년만 기다려주어. 도라지는 눈물이 앞을 가렸지만 그의 앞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재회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결국 소년을 태운 배는 야속하게도 물살을 가르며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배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서 있던 도라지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제 기약 없는 긴 기다림이 시작된 것입니다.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고 우산이 변할 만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도라지는 매일같이 배가 떠났던 그 언덕에 올라가 바다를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힘든 집안일을 하면서도 그녀의 마음은 오직 떠나간 소년에게만 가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그가 돌아오다가 풍랑이라도 만나지 않았을까. 그녀의 가슴은 매일매일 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지나가던 스님이 그녀를 보고 안타까워하며 이제 그만 잊고 마음을 비우라 조언했지만 도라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다면 벌써 왔겠지. 아마 벌써 잊고 새 장가를 들었을 게야. 중국에서 오는 배편의 소식을 물어봐도 소년을 보았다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도라지는 믿었습니다. 아니야, 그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그녀는 헛소문 따위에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달님에게 빌고 또 빌었습니다. 제발 그가 무사히 돌아오게만 해달라고. 꿈속에서라도 그의 얼굴을 보고 싶었지만 야속하게도 소년은 꿈에조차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기다림은 점차 절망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덧 도라지는 머리가 하얗게 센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녀는 그 언덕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이제 내 눈도 침침해져. 당신이 오셔도 알아볼 수 없을 것만 같아요. 그녀는 서러움에 북받쳐 오열했습니다. 지칠 대로 지친 도라지는 결국 그 언덕 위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숨결이 서서히 잦아들던 그때 그녀의 지극한 정성을 지켜보던 산신령이 나타났습니다. 가엾은 여인아, 너의 깊은 사랑과 기다림은 헛되지 않으리라. 그 순간 그녀의 몸은 한 송이 보라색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이 꽃을 그녀의 이름을 따 도라지꽃이라 불렀답니다. 영원한 사랑. 이것이 바로 도라지꽃의 슬픈 전설입니다.